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신화 키담입니다. 자, 지금까지 음, 그리스 로마 신화의 단편적인 에피소드를 이야기했었는데요. 어, 제가 북유럽 신화 그 태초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 그리스 로마 신화도 배경 이야기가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배경이 되는 몇 가지 이야기를 차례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다 아는 이야기지만 그래도 어, 내가 아, 요 부분은 좀 다르게 알고 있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뭐 재미있는 신화의 세계로 함께 빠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스 로마 신화의 태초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처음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 최초의 우주 공간은 하늘, 땅, 바다 뭐 이런 구별 없이 무질서하게 흩어져 있는 이렇게 펑퍼짐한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상태를 카오스 상태라고 하죠. 어, 카오스를 혼돈의 상태라고 하는데 실제 원뜻은 입을 벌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명사화하면 깜깜한 텅 빈 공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근데 지금은 복잡하고 무질서하고 불규칙한 상태, 혼돈의 상태를 카오스의 상태라고 해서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 반대말로 코스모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런 혼돈의 상태인 카오스에서 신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윽한 어둠의 신 에레보스, 밤의 여신 닉스가 탄생하게 된 거죠. 어둠과 밤은 비슷하지만 엄연히 다르죠. 이 그윽한 어둠과 밤의 신이 서서히 뭔가 혼돈에서 태어나기에 딱 적합한 신 같은 느낌이 아닌가요? 밤의 여신 이 닉스는 음, 라틴어의 밤 녹스가 있는데 바로 여기서 또 따온 말이고요. 녹턴이라는 단어 아시죠? 야상곡을 뜻하는 이 녹턴도 바로 이 닉스라는 말에서 음, 어, 유래가 된 말이라고 합니다. 자, 이 둘은 결혼을 합니다. 에레보스와 닉스는. 사실 둘은 남매지만 이 세상에 둘밖에 없는데 남매인가 아닌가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이 둘의 결합으로 낮의 신 헤메라와 대기의 신 에테르가 태어납니다. 어, 이, 그리고 카오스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하는데요. 가벼운 것은 위로 올라가 하늘이 되고 무거운 것은 바닥으로 내려와 대지가 되고 더 무거운 것은 또 가라앉아 바다가 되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대지는 스스로 생명을 얻어서 여신이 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지의 여신 생명의 어머니 가이아가 바로 그녀이죠. 또 스스로 만들어진 하늘에도 신이 태어나는데요. 하늘의 신 우라노스가 태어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신들은 하나 둘씩 태어나지만 채워야 될 것은 너무 많아서 신들은 여전히 바쁩니다. 밤의 여신 닉스가 스스로 혼자 검은 날개를 퍼덕거리자 커다란 알이 태어났고 그 알에서 나른한 그리움의 신 에로스가 태어나는데요. 이 에로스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의 신 에로스와 다른 더 태초의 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지의 신 가이아와 하늘의 신 우라노스는 또 부부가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부 사이에는 열두 남매가 태어나는데요. 이 남매들이 티탄족, 거신족, 티탄족, 그러니까 거신족을 뜻하는데, 어, 천하장사를 뜻하는 타이탄, 영화 타이탄 제목 생각나시죠? 그것도 여기서 따온 이름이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타이타닉도 바로 이 신들에게서 딴 이름인 거죠. 티탄족 중에서 남성성을 가진 신들을 어, 티타네스라고 불렀고요. 또 여성성을, 그러니까 여자 여신들을 티, 네, 티탄족을 티타니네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오키아노스, 히페리온, 뭐 코이오스, 크로노스, 그리고 어, 크리오스, 그 다음에 이아페토스가 어, 여섯 명의 티타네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테티스, 테티아, 포이베, 레아, 음, 므네모시네, 테미스가 바로 여섯 명의 여신 어, 티타니데스가 되는 거네요. 어, 맏아들 오키아노스가 바다의 신, 뭐 이후 올림푸스의 바다의 신이 나오지만 태초의 바다의 신은 오케아노스인 거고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오션이라는 단어도 여기서 생겨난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중에서 이아페토스가 이후에 두 명의 아들을 낳는데 프로메테우스와 에피메테우스를 낳아요. 프로메테우스 기억하시죠? 그 인간을 너무 사랑해서 불을 훔쳐다 주었다가 제우스에게 독수리에게 간을 파먹히는 뭐 그런 형벌을 받은 걸로 유명한 프로메테우스이잖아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롤로그, 에필로그가 있는데 로그가 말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먼저를 뜻하는 프롤과 나중을 뜻하는 에필이 있어서 어, 먼저 하는 말 프롤로그, 나중에 하는 말 에필로그가 여기서 또 유래된 말이죠. 프롤로그는 그러니까 프로가 들어가 있는 먼저 아는 자, 프로메테우스고, 어, 그다음에 에피메테우스는 나중에 아는 자입니다. 먼저 알고 나중에 아는 바람에 또 일어나게 되는 에피소드를 또 나중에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날이 오겠죠.
어, 이 올림푸스의 그 유명한 신들은 대부분 이 시간의 신인 크로노스의 자손이죠. 지금의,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하늘의 신 우라노스 다음으로 신들의 왕이 되는 신이 바로 이 크로노스입니다. 그리고 레아는 뭐 동물의 안주인, 그리고 기억의 여신인 뭐 무네모시네도 있고요. 그리고 이치가 합당한지 따지고 재판하는 일을 하는 이치의 여신 테미스가 있는데, 뭐 테미스는 나중에 또 제우스에게 도움을 주는 뭐 그런 여신이기도 하죠. 어, 가이아가 이렇게 아이를 하나씩 낳을 때마다 우라노스가 아이를 낳은 것을 축하하오 하면서 하늘에 막 올라가서 황금비를 쫙쫙 내려서 땅을 촉촉하게 해줬대요. 그러면 또 이 땅에서 다른 뭐 생명들이 또 샘솟고 나고 뭐 이러겠죠. 가이아에 대한 어떤 고마움과 사랑의 의미였을 거고, 이 만물이 샘솟는 그런 의미였겠죠. 그래서 둘은 되게 금술이 좋았고, 이때는 하늘 땅 경계가 없었대요. 가까이 거의 붙어 있어가지고 경계라는 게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라노스는 점점 더 이 가이아를 너무 사랑하게 돼서 이렇게 점점점 사랑이 깊어졌는데, 어떤 사건이 하나 터지면서 하늘과 땅은 확연한 경계가 확 생기게 됩니다. 이 사건이, 네, 시발점은 가이아가 이 티탄족 열두 명의 남매들 말고 다른 아이들을 낳게 되는데요. 거대한 외눈박이들인 퀴클롭스 삼형제랑 팔이 백 개 달려있는 거인 삼형제인 헤카톤, 헤카톤 레이레스 삼형제를 낳게 되는 사건이 일어났던 거죠. 어, 우라노스는 사실 평소에 가이아가 어, 오늘은 싫어요 이래도 막 끝까지 아니야 이러면서 막 관계를 가졌고 굉장히 집착을 많이 했대요. 그러니까 계속 임신을 시키게 된 거고, 가이아가 원하지도 않는데 이렇게 막 가이아 몸에 달라붙어서 아이를 낳게 했던 거죠. 사실 이거 요즘 말로 따지면 부부강간인데 뭐 신이, <laughs> 신이라서 괜찮았던 걸까요? 어쨌든 이러다 보니 가이아는 원하지도 않는 이런 아이들을 낳았던 거예요. 어, 뭐 키클롭스는 퀴클이 어, 뭐 둥글다, 그 옵스는 눈이자, 눈이거든요. 그래서 둥근 눈이 이마 한가운데 이렇게 딱 박혀 있어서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건데, 어, 첫째 이름이 브론테스예요. 천둥이라는 뜻이고요. 둘째 이름이, 음, 프로, 어, 프테로페스, 그러니까 번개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어, 아르게스, 그러니까 벼락이라는 뜻의 마지막 형제, 이렇게 삼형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삼형제는 나중에 이후에 제우스에게 어, 불벼락이라는 무시무시한 무기를 만들어주는데, 뭐 그 사연은 또 제우, 제우스 편에서 풀게 되겠죠. 그리고 이 백 개의 손을 가진 거인들인 헤카톤 레이, 어, 케이레스는 첫째가 코토스라는 이름이에요. 돌진하는 자. 그리고 둘째는 브이아레오스인데 강한 자. 셋째는 기에스인데 손을 함부로 놀리는 자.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뭔가 이 이름에서 뭔가 캐릭터가 좀 연상되지 않으세요? 막 강하고 힘세고 막 손을 함부로 놀리고, 그리고 또 앞쪽에 그 애들은 막 번개치고 벼락치고 막 들이받고 이럴 것 같죠. 말 그대로 걔네들은 망난이었어요. 막 행패 부리고 싸우고 이전에 먼저 나왔던 티탄족 이 남매들 막 괴롭히고 이랬던 거죠. 그러니까 우라노스가 너무 화가 나서 얘네들을 가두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타르타로스라는 무한지옥에 가둡니다. 근데 이 무한지옥이 어디에 있냐면 어, 이 아이들의 엄마인 가이아의 몸속에 있는 거예요. 이 몸속에서 갇혀가지고 엄마 꺼내줘 하면서 막 울부짖으면서 고통스러워하고 그 안에서 막 또 싸우고 이러니까 자신의 뱃속이 시끄러워 죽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때문에 괴롭기도 하고 아무리 원하지 않아도 자신의 아이들이 이 무한지옥에 갇혀 있으니까, 또 자신의 아이들이 무한지옥에 갇혀 있으니까 얼마나 또 그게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되나? 이건 다 우라노스 때문이다. 내가 어, 원하지도 않는데 막 해가지고 자식들 낳게 하더니 또 내 자식들을 무한지옥에 갇추, 갇히게 하고 다 니네들 이건 다 이 우라노스 때문이야 라고 이제 분노를 해서 조치를 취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열두 명의 티탄족 아이들을 부릅니다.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니네 아버지가 나 계속 이렇게 붙들고 있어가지고 원하지도 않는 자식들을 낳고 얘네들이 지금 내 뱃속에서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있다. 나도 고통스럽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면서 니네들이 도와줘 라고 하고는 자기 몸속에서 회색의 그 철로 만들어진 그 이 철 이름이 아타만트인데 엄청 단단한 철이겠죠? 이걸로 거대한 낫을 만들어서 이걸로 니네 아버지를 좀 벌주자 라면서 애들한테 얘기를 해요. 다른 애들은 아빠를요? 제가 아빠를요? 이러면서 나서지를 못했는데 크로노스만 제가 해보겠습니다 라고 딱 나서서 이 낫을 들고 이제 자기가 어떻게 하기로 자청을 하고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밤이 됐어요. 그윽한 어둠이 내리고 밤이 오자 우라노스는 여보 이러면서 또 가이아의 몸을 이렇게 덮쳐 오는데 그 순간 숨어있던 크로노스가 낫을 들고 딱 나타나서 아버지의 거시기를 푸악 <laughs> 잘라서 거세를 해버린 거예요. 그 순간에 이 잘려진 이 거시기에서 피가 부악 퍼지는데 이 피가 예서피인가요? 하늘의 신 우라노스의 피잖아요. 그래서 이 피에는 어떤 이 피의 정기와 사랑의 정기가 같이 서려 있었는데 이렇게 피가 뿜어지니까 가이아가 이 피를 뒤집어 쓰게 되고 또 가이아는 생각지도 못하게 이 피 때문에 자식을 또 줄줄이 낳게 됩니다. 복수의 여신인 에리니에스 삼자매를, 세 자매를 낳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이런 상황에서 태어난 신이다 보니 맹세를 어기거나 부모를 해코지하면 끝까지 용서하지 않고 따라가서 복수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 그런 복수의 여신들이 태어난 거고요. 또 기간테스라고 불리는 거인들이 태어나요. 그 영어의 자이언트도 바로 여기서 태어난 건데, 태어난 말인데요. 음, 이 거인들은 앞에 나온 이 키클롭스나 어, 그 헤카톤케이레스 삼형제나 막 별다를 것 없이 애들이 막 이상한 짓 한 그런 거인들이 태어난 거죠. 아, 그리고 또 이렇게 피의 정기에서는 이런 아이들이, 이상한 애들이 태어났는데, 우라노스의 사랑의 정기가 서린 피는 흉 날아가서 바다에 떨어져서 이렇게 거품 상태가 돼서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떠돌아다니다가 어, 키프로스 섬에 도착을 해서 거기서 아름다운 여신을 하나 빚게 되는데요. 그 여신이 바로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 음, 아프로가 거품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프로디테는 거품에서 태어난 여신이라는 뜻이죠. 아, 사랑의 여신이 거품에서 태어났다. 이건 무엇에 대한 암시일까요? 사랑은 거품처럼 허무한 것이라는 그런 것에 대한 암시인 것일까요? <laughs> 어쨌든 이 우라노스의 거세 사건으로 거의 한 덩이와 각, 다름없었던 이 하늘과 대지는 짠 하고 영원히 분리가 됐고요. 그리고 또 이 폭력과 사랑이라는 서로 반대되는 두 힘이 동시에 세상을 지배하는 이런 음, 원리를 만들어냈다고 해야 할까요? 이 일로 우라노스는 힘을 잃어서 왕좌에서 쫓겨났고 하늘과 땅은 다시는 섞이는 일이 일어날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우라노스를 물리친 크로노스는 이 땅에, 이 신들의 나라의 새로운 지배자가 됩니다. 하지만 엄청난 저주를 들어야만 했죠. 너도 언젠가는 네 자식들에게 쫓겨나는 운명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권력을 잡은 크로노스는 사실, 어, 우라노스를 처치하고 난 다음에 어머니의 뱃속에 있는 형제들을 구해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약속을 어긴 거예요. 그들이 너무 포악해서 절대로 이 땅 위에 내놓을 수 없다는 게 바로 그 이유였죠. 화가 난 가이아도 아들 크로노스에게 너도 네 애비랑 똑같은 일을 당할 거야! 라는 저주를 퍼붓게 됩니다. 자, 이 아들이 아버지를 넘어서기 위한 잔인한 운명은 신화가 진행되는 내내 막 계속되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고요. 인간의 운명도 마찬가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러는 사이 잊고 있었던 이 그윽한 어둠의 신 에레보스와 밤의 여신 닉스는 계속해서 또 자식을 낳아요. 노쇠의 신, 안 낳았으면 좋았을 노쇠의 신 게라스, 비난의 신 모모스, 그리고 애욕의 신 뭐 필로테스, 불화의 여신 에리스, 그리고 뭐 거짓말의 신 아바테, 죽음의 신 어, 타마토스. 아무래도 어둠과 이 밤에서 태어난 신이어서 그런지 뭔가 어두침침하고 뭔가 좀 좋지 않은 느낌의 신들이 많이 태어나네요. 그리고 밤이니까 또 잠도 자야 되잖아요. 그래서 잠의 신 뭐 히트노스가 또 태어나는데 그 히프노티즘이 최면술이거든요. 근데 이 아무래도 히트노스라는 그런 신의 이름에서 따온 이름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들은 알고 보면 신화 속에 나오는 신의 이름에서 딴 것들이 되게 많아서 신화를 보면 재미, 함께 연결해 보면 재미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꿈의 신 모르페우스, 그러니까 모양을 빚는 자란 뜻인데, 에, 잠에서 잠을 자는 인간의 꿈, 에, 꿈속에서 여러 가지 꿈의 형상을 빚는 그런 신도 역시 여기서 만들어지죠. 그리고 중요한 운명의 어, 세 자매도 태어납니다. 이 운명의 세 자매, 첫 번째 배를 짜는 여신이라는 뜻의 클로토, 그리고 배를 나누어주는 두 번째 여신은 어, 라케시스, 그리고 거역할 수 없는 거두어들이는 여신인 세 번째 아트로포스가 있습니다. 운명의 배를 짜서 나누어주고 마지막에는 결국 거두어들이는, 우리 인간이 인간에게는 선물처럼 인생을 주지만 마지막에는 그 인생을 거두어가는 그런 운명의 새 여신도 태어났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수많은 신들이, 이름도 외우기 힘든 이 신들이 태어나는 이 그리스 신화의 태초 시작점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 티탄족의 열두 자매가 또 짝을 짓고 자식 낳고 또 세상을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또 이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수다몽 더 신화 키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